용산에 <laughs> 그냥 어, 오늘 밀크티 콤 지플러스 콤프로를 활용한 밀크티 조색 칼라 몰타를 어, 전에 콩자갈 시공을 했던 공간인데 음, 전통 구호 한옥이며 어, 요런 느낌. 예? 한옥 바닥을 그대로 벤자민 무어 페인트를 사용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면처리가 잘 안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벗겨짐 등등으로 인해서 화이트 공간만 밀크티 칼라 몰탈 시공을 하도록 할게요. 어, 요런 부분들은 넘치지 않게 문풍지 여기는 채워주고 음, 오 밀리미터 시공을 할 거예요. 레벨이 너무 안 맞는 경우는 뭐 여기서 여기가 뭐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난다 치면은 그 삼 센티미터를 완전히 채우던가, 아니면은 생긴 대로 오 밀리미터 정도만 수평만 돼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특별한 밑작업 없이 청소 후, 어, G 플러스 멀티 프림을 바르고 있어요. 음, 흡수력이 없기 때문에 그 흡수력이 되는 이제 제이에스 이천 같은 self leveling용 primer를 바를 필요는 없고, 기사가 들어가 있는 멀티 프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음, 롤러가 안 되는 곳은 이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말고 좀 조금 떨어뜨려서 무색잉을 한 다음에 롤러를 좀 저어주면서 좀 한번 털고, 자, 요렇게 힘 빼고 요렇게 여기서부터는 힘을 약간 주는 거죠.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유성 롤러를 사용하면 이렇게 안 붙는 공간들이 생겨요. 이거를 가로로 했으면 세로로 이렇게 없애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내일 코팅할 때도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 이렇게 라인을 끊는 거는 프라이머 할 때는 효율적인 방법인데, 코팅할 때는 자칫 잘못하면 겹쳐지는 부분에 요러, 요렇게 요렇게 이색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롤러를 이쪽으로만 가면은 이렇게 롤러 털이 이렇게 눌려요. 근데 반대쪽으로 가면은 힘을 살짝 주면서 하면은 롤러 털이 반대 방향으로 누워서, 그러니까 롤러 털이 이쪽으로 이제 누웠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눕고 이쪽으로 눕고가 이 결에 따라서 이쪽 방향으로 가냐, 힘은 이 롤러 프레임에 의해서 여기가 제일 힘이 많이 가해지는 공간이겠죠. 그러니까 뭐 사람에 따라 다른데, 그러니까 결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하면은 더 골고루 잘 묻힐 수가 있어요. 밀크티 용액, 네. 일 퍼센트 스타코 용액을 어, 일정한 비율로 어, 열네 포를 지금 타설할 계획을 하고 있고요. 두 포씩 일곱 세트, 열네 포니까 일곱 세트를 포당 이 스타코 용액을 한 세트당 칠백 밀리리터, 칠칠이 사십구, 사 점 구 킬로그램. 자, 이게 이건 두 포에 십 밀리리터, 일곱 포니까 칠십 밀리리터, 영 점 영칠 킬로그램. 그래서 이십 밀리리터. 미세 저울로 저는, 재는 것보다, 마이크로 저울로 재는 것보다 이, 이 주사기로 이게 깨끗하게 밀어넣는 게 정확성이 더 높다고 봐요. 자, 이렇게 종이컵에다 떨어서 하면은, 그 어떤 용기에다 떨어서 하면 이렇게 옆에 묻을 수가 있어요. 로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한번 불 때마다 물로 이제 이거 휘, 그 저어줘서 이제 해야 되고, 자, 물을 넣기 전에 요 잉크가 혼합된 수지 용액을 먼저 붓습니다. 물을 먼저 부으면은 이 수지 용액이 조금이라도 넘쳤을 때, 모자랐을 때, 그 물하고 섞여버리면은 이게 덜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영 점 칠 킬로그램씩 자, 네. 그럼 십일 리터가 되는 거죠. 날씨가 뜨겁거나 할 경우에는 물을 너무 적게 넣으면은 얼룩이 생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leveling이 좀 힘들기 때문에 총 합쳐서 십일 킬로그램을 지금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시방서에는 십이 킬로그램를 사용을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얼룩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흐름성이 너무 많은 거, 물때가 오르는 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나누지만은 믹싱 하자마자 넣어주면은 물때가 올라가는 게 좀 일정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음.
자, 이렇게 타겟을 이렇게 살짝 겹치게 해서 이렇게 지대놓고 안에 있는 이런 거 빼야 되고, 어, 미장칼을 보시면 요거랑 요거랑 물때 올라가는 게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그 좀 이게 그대로 떨어뜨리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면은 그만큼 칼자국이 많이 난다는 거. 어, 뚝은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문풍지로 인해서 뚝을 만들었고, 이렇게 먼저 타설을 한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레벨을 완전히 수평을 맞추지 못하니까 어느 정도 생긴 대로, 여기도 어느 정도의 생긴 대로 완만한 수평을 잡아준 겁니다. 완벽 수평을 잡으려면 여기가 한 이만큼 올라와야 돼요.
자, 장비는 한쪽에는 톱니가 있고 한쪽에는 이제 민자인 어, 좀 비교적 그 강도가 센 고대를 쓰고 있어요. 그 수지 고대를 안 쓰고 멀티프림이 발라진 상태고 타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밀면서 라인이 잡히도록. 여기가 높아서 여기가 낮, 낮으니까 최대한 넘치지 않게 이렇게. 자. 양생이 다 끝나고 어, 스타코 용액, 수지 용액을 코팅 프라이머 겸 뭐 이제 바른 상황이고, 상황에 따라서 실 크랙이 발생이 됐습니다. 실 크랙이 발생된 원인은 어, 바닥이 조금 그 약한 무른 바닥이며 어, 너무 빨리 말랐어요. 지금 영상 사십 도, 내부 온도가 사십 도인데 냉난방기를 켜고 하더라도 이 환기나 열 때문에 실 크랙이 좀 갔는데 뭐 어떤 물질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아, 붓새김과 롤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마치 한 거고.
붓은 미세붓 갖다 하셔도 되고, 조금만 덜어서 붓에 삼분의 일만 묻힌 다음에 털어서 이쪽부터 해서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서 마무리. 조금 이 코팅하는 롤러는 좀 불규칙하게, 그냥 가루 세로를 약간 불규칙하게 하는 그 롤러 중에 가장 털이 얇은 그 유성형, 유성 전용 롤러를 쓰고 있고요. 현재 무광 코팅 한 상태이며, 어, 요 정도 얼룩으로 매트하게 지금 양생도 잘 돼 있고, 크랙은 요 한옥이라 살짝 발생이 됐어요. 근데 크랙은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이 발생이 된다는 점. 그리고, 어, 칼라 몰탈은 노출 콘크리트 개념이기 때문에 크랙이 전, 물리적으로 크랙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무광 코팅이 이쁘고 좋긴 한데 그 오염에 있어서 사용감을 더 주-, 잘 주기 위해서, 어, 플로아실 세틴으로 믹싱을 해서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삼 점 팔 대 일이에요. 음, 저울이 없으신 분들은, 어, 뭐 종이, 뭐 종이컵 같은 걸로 네 컵하고 한 컵 정도 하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삼 점 팔 대 일 비율을 잘 모르시겠으면 네이버에서 비율 계산기를 검색해보면 요거 말고 더보기에서 요거 홍, 홍짱닷컴 누르면은 가로 세로 가로 세로가 나와요. 그러면 삼 점 팔 대 일인데 경화제를 영 점 삼칠을 넣었으니까 삼십칠. 그 오케이 누르면 요게 나와요. 그럼 일 점 사공을 누래요. 자, 거의 비율이 맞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던 나온 건데, 뭐 각자 뭐 붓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도장 출신이라 좀 효율적으로 붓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롤러통을 따로 안 만드는 이유는 이렇게 바닥에 부어서 같이 붓이랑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괜찮아요. 약간의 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눈높이로.